황평 동대 사억 명. 요거 하고서 황평 싸움하러 가야 되겠다.
하이엘프지. 저런 말 하는 애는 하이엘프밖에 없어.
예.
뭐야 이 새끼가 있네 저거.
스물세 살이라던데? 저번에 독종 가서 그 소개란 보니까.
아, 그래요?
스물세 살?
어.
스물세 살 겨울 때다.
독종에 독, 독종에 애들 어려요. 오빠 오빠 뭐 걔만 서른
그때 독종에 지원 갔을 때 막삭을 좀 봤거든. 그 자기 소개하는 것들.
형님 공성 내내 튕기시던데.
모범이가 스물아홉인가 그렇더라마.
누구요?
지름길
모범이.
나 가는 길로 오면 돼.
네, 모범시민 씨가 저랑 동갑일 거예요, 아마.
아, 그
아래가 있는지 몰랐어요.
모범이 스물아홉이야. 공성하는데 긴 말이 얼마나 오든지 씨, 무시해버렸다. 나중에. <laughs>
도서관 원정대?
아니 아니 모범이가 긴 말로.
아, 공서관대?
에.
왜? 긴말로.
어?
<laughs>